자, 지금부터는 유추해석 금지 원칙 위반이 아닌 판례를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가 총론, 각론 판례를 모두 배웠기 때문에 판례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다지 어렵진 않을 겁니다. 먼저 1번 판례입니다. 자, 집행유예를 부과할 때에는 보호관찰을 받을 것을 명하거나 사회봉사 또는 수강을 명할 수 있다 했습니다. 즉, 자, 집행유예를 부과할 때에는 A, O와 B, O와 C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집행유예를 부과할 때는 이 세 가지 A, B, C 모두 때릴 수 있고, 아니면 그 중에 두 개만을 골라서 때릴 수 있고, 하나만을 골라서 때릴 수 있고, 아니면 전혀 때리지 않아도 되고, 그런 말입니다. 따라서 마지막 줄, 집행유예를 선고할 때에는 보호관찰, 사회봉사, 수강을 동시에, 그쵸? 이 세 가지 모두를 동시에 때릴 수 있다라고도 해석이 되죠. 그것이 바로 판례입니다. 자, 다음. 자, 이건 각론에서 배웠죠? 우리가 폭처법에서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라고 했을 때 이 휴대라는 말의 의미가 뭡니까? 소지, 우리가 국어 사전을 찾아보면 소지라는 말로 해석이 되는데, 우리 이 폭처법에서 말하는 휴대라는 말의 의미는 소지뿐만 아니라 널리 이용한다는 뜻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견인료 납부를 요구하는 직원을 승용차 앞범퍼 부분으로 들이받아 폭행했다 했을 때 여기서 요 승용차를 운전했다는 거죠. 요 승용차를 운전했다라고 하는 것은 휴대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승용차를 이용해서 범퍼로 들이받았다라고 했을 때 폭처법상의 위험한 물건을 휴대했다라고 해서 폭처법 위반죄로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래서 특수폭행죄가 되는 거죠. 자, 다음. 자, 우리 미성년자 의제 강간 강제 추행죄 배웠죠. 거기서 예에 의한다 이렇게 문구에 나와 있는데, 이 예에 의한다는 말의 문구의 의미는 법정형도 그렇게 처벌한다는 얘기고, 또는 미수범까지도 강간죄나 추행죄로 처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에 의한다는 말의 의미는 법정형 그리고 기수나 미수나 모두 297조, 298조처럼 처리하겠다는 것이 판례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석한다 하더라도 유치해석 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 다음.
자, 도정법 얘기인데 조합 임원이 조합 임원의 지위를 상실하거나 상실한 후에도 자, 임원으로 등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계속하여 실질적으로 임무를, 직무를 수행해 왔습니다. 왔다고 했을 때, 자, 이것도 도정법을 적용할 수 있을까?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봐봐요. 이 조합 임원의 지위를 상실했다 하더라도 지금 아직 등기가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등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조합일을 해온 겁니다. 해오면 정당한 직무를 해왔다면 누가 뭐라 그래요? 근데 이 직무를 해오면서 이 사람이 뇌물을 받은 겁니다. 돈을 받은 거예요. 그랬을 때 이자에게도 형법상의 공무원으로 보아서 뇌물죄를 적용할 수 있는가 얘기인데, 여기 지금 지위를 상실했다 했잖아요. 만약 지위를 상실했고 임원으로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면 돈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 뇌물죄가 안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지금 등기가 되어 있잖아요. 등기가 되어 있고 직무를 수행해 왔다면 밑에 보시게 되면 직무 수행의 공정과 그에 대한 신뢰가 있잖아요. 신뢰 등은 여전히 보호돼야 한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형법상의 129조부터 132조까지가 뭐냐면 이게 뇌물죄입니다. 뇌물죄에서 말하는 공무원으로 보아서 뇌물죄를 적용할 수 있다. 그래도 유치해석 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는 판례입니다. 자, 형사법 253조 제3항을 배웠을 거예요. 자, 범인이 형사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국외에 있을 때에는 공소시효가 정지된다는 규정입니다. 자, 이 규정은 범인이 형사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해외에 가 있는 경우, 그렇죠? 해외에 가 있는 경우, 즉 밑에 두 번째 줄입니다. 범인이 국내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해외로 도피했을 때, 이건 당연히 맞는 거죠. 당연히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근데 이런 해석뿐만 아니라 밑에 보시면 범인이 국외에서 죄를 저지르고 거기서 체류를 계속하고 있는 경우도 포함된다. 즉 여기서 두 번째 줄, 범인이 형사처분을 면할 목적으로 국외에 있다는 말의 의미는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을 모두 아울러 해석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1번이든 동그라미 2번이든 공소시효가 정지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는 거죠. 그렇게 보는 것이 바로 유치해석 금지 원칙에 위반되지는 않는다. 즉 형사법 253조를 적용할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뭐 이 판례야 형소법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그걸 확인하고 있는 판례입니다. 자, 다음 판례 보죠. 자, 찜질방 수면실에서 옆에 누워 있던 피해자의 가슴을 손으로 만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폭력처벌법상의 공중밀집장소에서의 추행으로 볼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폭력처벌법에 가보면 공중밀집장소 추행행위를 처벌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공중밀집장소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하철에서 성추행 많이 일어나죠? 그렇죠? 그리고 이 판례입니다. 찜질방. 이 찜질방 수면실도 공중이 밀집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많은 사람이 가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어떤 경우는 뭐 적은 경우도 있잖아요. 두세 명 정도, 한두 명 정도만 누워있는 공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찜질방 수면실은 공중 밀집 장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안 같은 경우에도 성폭력처벌법상의 공중밀집 장소 행위 추행으로 처벌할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단순 추행죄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일반 형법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법을 적용하는 판례입니다. 다음 판례. 자, 뇌물수수 혐의에 대한 결백을 주장하기 위하여 이메일 출력물을 교부받아서 이를 징계위원회에 제출했다는 것. 징계위원회에 제출했다. 이 징계위원회에 제출했다는 것을 자, 누설로 볼 수 있을까? 누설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메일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와 있어요? 이메일에는 뇌물수수 혐의의 결백을, 뇌물수수 혐의 관련된 그 내용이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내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징계위원회에 제출했다라고 했을 때 이 이메일의 내용을 까발린 거죠. 그래서 누설로 볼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자, 청소년 보호위원회 고시에서 규정하고 있는 불건전 전화 서비스 등이라 했을 때 요 화상 채팅 서비스입니다. 이 화상 채팅 서비스를 불건전 전화 서비스로 보아서 이 청소년 보호법 조항을 적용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거의 같다고 보는 거예요. 불건전 전화 서비스나 화상 채팅 서비스나 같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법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청소년 보호법 8조가 처음 만들어질 당시에는요, 뭐 그때가 뭐 언제일 거인가요? 60년대, 70년대 뭐 그 정도 되겠죠. 그때는 전화기밖에 없었잖아요. 그쵸? 전화기에서 이제 전화를 통화하면서 불건전, 뭐 음담패설 주고받고 하는 내용, 그런 것들을 처벌하는 조항이었었는데, 오늘날에는 이 해석이 전화상으로 음담패설 주고받는 것보다는 이 화상 채팅 서비스를 하면서 몸캠 하는 거 있죠. 몸캠 하는 거. 그런 형태로 진보, 발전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화상 채팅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청소년보호법 규정을 적용할 수 있다는 판례입니다.
자, 약사법을 보면 약국 개설자가 아니라면 의약품을 판매하거나 판매 목적으로 취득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 하게 되면 이 법률 위반죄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 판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유상 판매든 무상 판매든 가리지 않습니다. 가리지 않고 약국 개설자가 아닌 자가 약을 판매하면 약사법 위반죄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네 번째 줄 불특정 다수인에게 여기 나왔네. 무상으로. 그렇죠? 무상으로 주었다는 거죠. 이것도 무상으로 준 것도 판매라고 보아서, 왜 판매에는 유상 무상 가리지 않는다 했으니까 판매라고 보아서 약사법 위반죄로 적용할 수 있다는 판례가 되죠. 그 사실관계가 2번입니다. 자, 임원이죠. 임원. 임원이 바로 누굽니까? 약사가 아니잖아요. 약사가 아닙니다. 약사가 아닌 자다. 약사 면허증 없는 자죠. 약사 면허증도 없는 자가 그 직원들에게, 가족들에게 준다는 명목으로 약을 받았어. 임원이니까 약을 구하기 쉽겠죠? 자기네 제약회사, 자기네 회사에서 만든 약이니까. 그것이 바로 뭐였냐면 전문의약품입니다. 전문의약품. 이것은 원래 처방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의사의 처방전이 있어야 구입을 할 수 있는 약품인데, 임원이, 자기네 제약회사 임원이 자기네 회사에서 만든 약이니까 처방전도 없이 전문의약품 타미플루 39,600정을 취득한 겁니다. 이것을 갖고 뿌렸다는 거지. 직원들에게도 나눠주고 가족들에게도 나눠주고 했다는 겁니다. 약사 면허증도 없는 자가 처방전도 없이, 그쵸? 그랬을 때 무상으로 준 거죠. 이 무상으로, 여기 무상 수여했다. 여기 무상 나와있지. 무상으로 준 겁니다. 이것도 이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약국 개설자가 아닌 자가 약을 무상 유상 뿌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약사법 위반죄가 될 수 있다는 판례가 됩니다. 다음 총포, 도금, 화약류 등 단속법입니다. 화약류 단속법. 우리 이제 불꽃놀이 하는 거 많이 봤죠? 불꽃놀이. 얼마 전에 여의도 불꽃놀이 있었어요. 저는 원래 사람이 많은 곳에 별로 가기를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 여의도 그 불꽃놀이 하는 것을 봤는데, 일본이 왔었고 이탈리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 3개국이 이제 한화가 주최했나? 원래 한화 그 대기업 한화는 원래 그 화약 관련된 회사 아닌가요? 어쨌든 그쪽에서 주최를 해서 여의도 불꽃놀이를 했습니다. 자, 근데 다행히도 그렇게 피해자, 부상자, 사망자가 나타났다 있었다는 기사는 없었습니다. 그럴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주최 측에서 그 불꽃놀이를 주최하고 사람들을 광고를 홍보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할 때는 불꽃, 하늘에 불꽃을 쏘는 과정에서 불발탄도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불발탄을 통해서 시민들이 다쳤을 때도 그 주최 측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또 불꽃, 직접적으로 불꽃이 아닌 그 불꽃을 쏘려면 어떤 기구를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 기구를 하늘로 향하게 해서 설치를 하는 과정에서 비록 불꽃을 쏘진 않았지만 설치하는 과정에서 그 기구가 넘어져서 옆에 있는 보행자나 시민들을 다치게 했다면 그거 역시 마찬가지로 이 법률을 적용해서 주최 측을 처벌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입법 목적이 꽃분류 설치, 여기 설치 나왔네. 설치나 여기 사용 나왔지? 쏘는 거. 설치는 쏘지 않고 미리 그 전에 예비행위가 될 수 있는 거죠. 설치 과정에서 또는 사용 과정에서 이 안전관리상의 주의 의무 위반으로 위험과 재해를 방지하는 것이 바로 이 법의 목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법에서 말하고 있는 사용에는 꼭 쏘아 올리는 꽃분류 설치, 여기 설치도 포함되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설치 행위를 하는 과정에서 기구가 넘어져서 보행자 등이 다쳤다면 이 법을 적용해서 관계자들을 처벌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해석을 한다 하더라도 유추 해석은 아닌 거죠. 자, 국가보안법 잠입죄에 있어서 지령을 받는다는 겁니다. 북괴 집단으로부터 지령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그 지령을 한 번 받을 수 있고 뭐 자꾸자꾸 밑으로 손에 손을 타서 몇 번을 타서라도 전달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번 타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거듭거듭 지령을 받는다. 손에 손을 타서 계속 계속 전달, 전달, 전달 될 때에도 국가보안법 잠입 위반죄, 잠입죄 등으로 처벌이 가능하다는 판례입니다. 자, 이때도 이게 80년대, 90년, 98년도 판례잖아요. 간첩들도 참 많이 들어왔다 했는데 지금은 뭐 엄청나게 들어와 있을 거예요. 지금 문재인 정부 거치고 해서 마약도 많이 들어왔고요. 북한 마약이 그렇게 성능이 좋다네요. 북한 마약뿐만 아니라 빨갱이들, 간첩들 엄청나게 들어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처벌한다 하더라도 죄형법정주의 위반이 아니다 라고 보았고요. 자, 다음 판례 보시면, 자, 면허증 대여 상대방, 즉 차용인이 무자격자인 경우는 당연히 약사 면허증 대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사 면허증 같은 경우 대여할 때, 약사 면허증을 대여할 때 자격이 없는 자에게 대여를 하면 그야말로 약사법 위반죄가 되는 거죠. 그러나 이 면허증을 무자격자에게 빌려주는 것은 당연히도 약사법 위반죄가 되지만 자격증이 있는 약사에게 빌려주는 것도 대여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약사 면허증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밖에 못 가져요. 한 사람밖에 못 갖는다고요. 그 약사 면허증을 뭐 상속하거나 여기 돈 받고 대여해주거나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여라고 하는 것은 자격증이 없는 자에게 빌려주는 것도 대여, 자격증이 있는 약사에게 빌려주는 것도 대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둘 다 뭐다? 둘 다 약사법 위반죄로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이 판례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판례도 똑같아요. 대여라고 하는 것은 무자격자에게 빌려주는 것도 대여가 되고, <clears throat> 여기는 자격 있는 의료인이죠. 여기 뭐 의료인에는, 그러니까 위에 판례는 약사인 거고 여기는 의사인 겁니다. 자격증이 있는 의사에게 빌려주는 것도 의료법 위반죄가 된다는 판례. 자, 마약류 취급자인 의사 나왔네요. 자, 여기서 질병에 대한 치료 기타 의료 목적을 위하여 통상적으로 필요한 범위를 넘어서서, 여기 넘어서서 나오네요. 넘어서서 의료행위를 빙자해서 마약 등을 투여하는 것도 업무 외의 목적으로 마약 등을 투약하는 경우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 마약류 취급자인 의사에게 의료법 위반죄를 적용했던 사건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통상적으로 필요한 범위라는 게 뭐야? 이 마약류 취급자인 의사가 통상적으로 필요한 범위라고 하는 것은 수술할 때, 그렇죠? 우리가 보통 수술할 때 대부분 마취를 시키잖아요. 마취. 그 마취 시킬 때 보통 마약류가 포함된 제품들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필요한 목적 범위 내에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한정적으로 써야 되는 것이지 그 범위를 넘어서서는 안 돼요. 넘어서게 되면 요 무슨 법입니까 여기? 마약 또는 향정신성 의약품 뭐 관련된 법률입니까? 어쨌든 이 법률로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료 목적으로 여기 의료행위 관련된 필요한 범주 내에서 써야 하는 것인데 이 범주를 넘어서서, 즉 의료행위와 관련된 것을 빙자해서 마약 등을 투약하게 되면 그것이 요 관련된 법률 위반죄가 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프로포폴이에요. 프로포폴.
다음 정보통신망 관련된 법인데요. 여기서 타인에는 생존자뿐만 아니라 사망자까지 포함됩니다. 여기 타인의 정보를 훼손하거나 타인 비밀을 침해하거나 할 때, 뭐 쉽게 생각하면 그래요. 우리 저 명예훼손죄 할 때, 그쵸? 각론책 가서 명예훼손죄 할 때 생존자뿐만 아니라 사자도 처벌하잖아. 사자 명예훼손죄를 처벌하죠. 뭐 거의 같은 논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말하면 타인 속에는 생존자뿐만 아니라 사망자도 포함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망자의 정보를 훼손하거나 사망자와 관련된 비밀을 침해 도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것도 똑같아요. 다른 사람 속에는 생존자뿐만 아니라 사망자도 똑같이 포함되죠. 자, 신용정보 이용 보호에 관한 법률에서 말하는 타인 정보에는 요 개인, 기업 뿐만 아니라 법인까지 포함된다는 거죠. 이 타인 속에는 개인, 기업, 타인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석한다 하더라도 유추해석이 아니다는 판례입니다. 여기까지 합니다.